타임
어택!
커!
거! 이거 뭐 해야 돼?
아, 좋고요. 그리고 이제 그냥 기분 따라서.
알았어.
내가 오늘의 게임은 바로 메가맨 투 파워파이터즈.
예.
뭐 저보다 뭐 항상 뭐 게임 잘한다고 뭐 주장하시니까.
야, 니 몇 살이야 지금?
저요?
어.
스물다섯인가?
스물다섯인가?
네.
야, 열 살 차이가 넘어.
저도 저, 저도 열다섯 살짜리보다 게임 잘해요. 뭐? 저도 저보다 열 살 어린 애들보다 게임 잘한다고요. 나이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니, <laughs> 니보다 열 살 어리면 중학생이라고.
그러니까요.
야, 걔 숟갈지도 못할걸?
뭘 숟갈지도 못해요. <laughs> 삐님 중학생 때 숟갈질 못했어요? 하면 돼요.
야, 근데 깼다, 깼다, 깼다. 이거 피가 금방 다네, 얘.
일 탄이야, 그거 일 탄.
아, 이거 게임 쉽구만, 씨, 이거.
아이고, 원코인으로 깨나 봅시다.
무기는 화살?
열네 발이래.
뭐, 열네 발이 진짜, 씨. 아. 누가 그랬어? 야, 뭐라고?
박치기 약, 약한가? 박치기로, 예, 그거 박치기잖아요.
박치기 뭐야? 야, 이게 돼?
예, 박치기라니까요?
아, 박치기야?
박치기라니까요? 뭐 하세요?
죽을래?
아, 기를 모으면서 할까로 기를 안 모으면 해야지.
아, 진짜, 뭐 박치기야. 말도 안 돼. 아, 진짜.
뭐야? 디스. 좀 읽어요. <laughs> 설명을 읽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영어잖아.
영어 못해요? 영어 못 읽어요?
어, 뭔 이거 뭐냐. 뭐, 뭐.
어, 태국어로 했으면 읽었을라나?
뭐?
<laughs> 아니요, 아니요. 물 다 썼어요? 황석을 왜 안 죽여요?
체력, 체력, 그렇지.
너무 쉽게 깨는데? 이게 아닌데?
게임 센스야, 이게, 임마. 서른다섯 살의 센스, 알아?
공중 대시 없이 전 이거 다 깼어요.
내가 삼십 대의 희망이라고.
아, 레이저를 뭐 저 땅으로 쏴. 레이저 한 번도 안 써봤나?
하나만 물어볼게.
뭐요?
이번에 보스 잡고 나서 또 나와, 혹시?
나와열? 왜열? 왜열? 왜 그래열? 왜 웃어열? 개멋있다. 와, 역시 끝판 보스. 뭘 안 해, 보스가. 역시 레이저.
어, <laughs> 설명 좀 해줘.
지금 몇 분이죠?
지금 아홉 시밖에 안 됐어.
아, 그래요?
야, 말투 좀 바꿔, 이 그지 새끼야!
이거 요새 우리 너무 서약을 안 읽은 것 같은데 서약 한번 슬슬 한번 다시 읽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요새 점점 막 심한 욕설에 막 폭력에 점점 방송에서 대놓고 얘기 들어오는데 서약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선, 서.
<laughs> 나 안창진은 타임어태커 방송 중에
나 안창진은 타임 어떻게 열사조야 그래 열사조야.
열사조약이래.
미치겠다 진짜 시청자.
일 코인으로 하고
쓰리 코인으로 깬다 못 깬다 못 깬다.
못 깨면 깬다 못 깬다 그걸로 딱밤.
어.
제대로 쓰는 꼬라지를 못 보네 애들은. 저 사우디캅은 뭐 때문에 또 두 배가 되는 거지? 어, 아, 스킬 소리가 사와디캅이래요. <laughs> 스킬 소리가 사와디캅이래요.
말도 안 돼 진짜.
한번 들어보죠.
씨.
<laughs> 차지샷이 사와디캅이래. 어? 사와디캅? 사와디캅?
야, 이게 왜 그렇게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진짜.
사와디캅? 사와디캅?
닥쳐 이 새끼야.
사와디캅?
와, 이거 좋구만. 와! 일로 와. 아, 고개 들어야지.
아, 나.
아,
눈 때리지 말고, 눈 때리지 말고.
눈을 왜 때려? 미쳤냐?
눈을 겨냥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약간. 내 눈이 압박을 당하고 있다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 힘들어. 잠깐만. <laughs> 아우, 잠깐만. 아, 손가락 아파. 아, 빨리 때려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살살했어, 살살. 뭐. 아, 고생했어. 아, 진짜 이런 게임 좋아, 이런 게임 좋아. 다음 주에 봬요. <laughs> 안녕.